애들아, 나 오늘 전학 가. 뭐? 엄마가 가야 한대. 안 돼. 안 돼. 헉헉 뭐지? 꿈인가? 김쿠쿠 늦었어. 빨리 가. 알겠어. 학교. 예. 얘들아, 내가 오늘 꿈을 꿨는데. 왜 쿠쿠야? 꿈에서 내가 전학을 가는데 그 꿈이 너무 생생해. 에이, 설마. 예지몽은 아니지. 쿠쿠야, 긍정적이게 생각하렴. 댕댕이 말이 맞아. 긍정적이게 생각하렴. 하하, 사, 응? 쿠쿠지. 엄마, 혹시 나 전학 가? 아, 쿠쿠야, 사실 우리 내일 전학 가. 애들아, 아, 예, 전학, 뭐, 헐.
그렇게 쿠쿠는 떠났습니다.
쿠쿠야, 언제나 기쁘게 해주어 고마워. 늘 보고 싶네. 그럼 안녕.